아이고, 잠자는 거 아니? 아저씨, 아이고, 몸이 어떠실까? 고생하시다.
저를 이렇게 만들어 주십시오.
글쎄,
제가 한라산 평가에서 진행을 이라고 합니다. 돈, 의견도 없이 조속히 추진하라고.
국토부에서 설명은 안 해요. 네? 국토부에서 설명은 안 해요.
왜, 왜, 왜 그래서 자꾸 그 절차를 위반하는 정당성을 위반하는 요구를 자꾸 하세요?
아니, 우리 경주시에 찬성을 얻으라 그러면 그건 좀 다른 문제고, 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 건 잘 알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왜 우리랑 동의, 동의 없이 왜 자꾸 그런, 그런 공문을 보내십니까?
동의 없이 하지 말라 그러면은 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
동의 없이, 동의 없이 자꾸 하지 마셔야죠.
그러니까 그게 그 얘기지. 그러니까 그건 서로의 생각이 좀 다른 게 있는 거니까.
아니, 그게 아니죠.
아니, 자기 생각대로 안 되면은
아니, 지사님이, 지사님이 우리는 도민 아닙니까? 우리는 네개 마을 주민은 도민, 도민이 아니에요. 왜 도민 의견도, 당사자들 의견도 묻지도 않고 왜 그런 공문을 자꾸 부적절하게 보내시냐고요.
<laughs> 그래요.
오늘은 저 경제 부위원장님이 건강 보는 거니까.
오늘 저기 단식 오래돼서 건강 상태도 보고 또 우리 바로 우리 관리 이 책임 있는 여기에 있으니까 보러 온 거니까 그 얘기는 나중에 할게요.
나중에 아니고 지금 그 중단 요청이에요.
그건 뭐 계속 해오던 요청이니까.
그러니까 제가 억울해서 여기 와서 앉아있는 겁니다. 예? 예? 우리가 고향을 버리고 쫓겨나야 되는 이유를 지금도 모르겠습니다. 그 분명히 그 기본계획 그 예산, 아니 기본계획 예산 통과될 때 분명히 이 손피해 지역 주민과 우리 부지성 주민과 협의해가지고 이행해라 그러죠.
그거는 그거는 또 대책을 또 마련해 갈 테니까.
아시죠? 근데 왜 우리가, 우리가 한 번도 얘기도 한 번 나눈 적도 없이 막 조속히 추진하라고 공, 조속히 추진하라고 공문을 보냈다.
협의란 게 협의란 게 거부권을 주는 건 아니거든요.
예?
충분히 서로 의견 차이가 있으니까 의견을 충분히 듣는 건데, 아, 경비 씨 의견 우리가 모르는 게 뭐가 있어.
지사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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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항 들어와서 이제 뭐, 저, 덕벌 사람들만 사람이고 저는 도민이 아니에요.
다 들었지. 아니, 그러니까 그건 다 했던 얘기니까. 아니, 그렇지 않아요. 우리, 아, 우리 주민들에 대한 대책은 대책으로 만들어야
그래서 억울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니, 대책이 아니고 우리는 공항 들어오면 죽은 목숨이니까 공항을 그만하셔야 돼요.
이게 우리 주민협의가 시작이 돼야 대책을 세우지.
아, 중단 요청을 해주세요, 여기서. 아니, 우리랑 협의해가지고 다시 요청을 하시든가.
아, 우리 기운이 많이 있구나, 아직. 그래요. 네, 오늘 안부 보러 왔으니까.
중단 요청하십시오. 아, 중단 요청하십시오.
아니, 그건 할 수가 없어요. 건강 조심하시고, 네, 우리 가서 일 보고 있을게요.
중단 요청 먼저 하십시오. 지금 저희 여기서 죽어도 괜찮습니다.
죽으면 안 되지, 왜 말을.
아, 그리고 그거, 그거 보기 싫으면 중단 요청 하셔야 돼요.
전화 하세요.
건강 조심하세요. 갑시다.
아니, 커피 한 잔 드시겠지?
아니, 아니, 그, 그, 시간.
예? 아유, 이렇게 어려운 분 오셨는데. 예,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여기 힘내, 힘 좀 써, 써주고, 이거 성산 주민들은 거진 다 반대이신 거 좀 알았는데.
아, 도지사, 도지사님. 성산, 도지사, 도지사님에게 성산은 어떤 곳입니까?
아, 고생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아니, 저희, 저희 위원장님한테 어떻게 말씀이라도 어떻게 전하실 말씀 없, 없습니까?
이게 안 오셨다.
아니야! 아니야!
예.